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주제는 어떤 일을 선택할 것인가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지난 시간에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잘하는 일, 돈이 되는 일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더니 몇 분이 궁금하게 여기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말씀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미국 한 여론조사 기관에서 선진국 여러 나라의 국민들을 상대로 해서 18,850명에 대한 설문조사가 있었습니다. 그 조사의 내용은 당신은 삶에서 가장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었는데 한국 사람 1,006명이 대답한 내용의 1순위는 물질적인 행복이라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2순위는 건강이라 그랬고 3순위는 가족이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다른 선진국의 사람들의 대답은 무엇이냐면 1순위를 가족이라고 그랬고 때로는 친구, 취미, 건강 이런 내용들이었고 물론 물질적인 행복도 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의 가치관은 눈에 보이는 물질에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구든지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하려고 하는 생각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즘에 청소년들이 장래의 직업에 대해서 연예인, 스포츠맨, 이러한 사람들이 1순위라고 그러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그들의 성공된 모습, 잘 사는 모습, 화려한 모습을 보고 그렇게 가치관을 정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성공하기까지는 정말 하늘에 별 따는 것과 같이 어렵다는 사실을 우리는 간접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성공해서 살면 정말 만족하고 정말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종종 마약을 해서 구속이 되었다든지, 때로는 극단적인 선택을 한다든지, 때로는 이혼을 하면서 가정에 문제가 생겼다든지 하는 이유들을 살펴보면 그들 마음속에 공허함과 갈등이 있는 것을 해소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과 연결된 삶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146편 3절로 4절의 말씀을 보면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고 또한 도울 힘이 없는 물질도 의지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물질도 의지의 대상이 아니고 사람도 의지의 대상이 아니라 관리의 대상이고 사랑의 대상일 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이 직업을 선택하고 어떤 일을 해야 할지 선택하는 과정에서 두 가지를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는 직업적인 소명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실 때 어떤 직업과 어떤 일을 하면서 살아가게 하셨을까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에게 주신 재능과 또 부모님의 영향도 있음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은사적인 소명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용하시고 어떻게 봉사하고 섬기며 살 것을 원하셨는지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목회적인 은사 사명을 깨닫고 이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가장 보람된 일이었고 가치 있는 일이었고 생명을 걸 만한 일이었다고 하는 고백을 그래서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직업적인 소명과 은사적인 소명을 어떻게 깨달아야 될까요? 첫째는 하나님 영광이 되겠는가? 둘째는 교회의 덕이 되겠는가? 셋째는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줄 수 있겠는가? 네 번째는 내게 복이 되겠는가? 라고 하는 네 가지 요소 속에 두세 가지가 맞으면 하나님의 뜻이라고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일이 보람된 일이고 즐거운 일이고 가치 있는 일인데 그 일을 감당하다 보면 건강도 따라오게 되고 물질도 따라오게 되어짐으로 주님으로 만족하고 주님으로 기뻐하는 삶 속에 생활 속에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주 안에서 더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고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